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육식물입니다. 와, 오늘은 고양시에 있는 다육이 아지트에 왔어요. 자, 요거 다육이들 좀 한번 봐주세요. 진짜 색감이 예쁘고요. 수형도 예쁘고 얼굴 두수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또 게다가 오늘 가격도 쑥 내려주셨어요. 와, 여기에서 두 가지만 예쁜 아이만 골라갔으면 좋겠어요. 너무 예쁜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자, 여기서 이거 좀 보세요. 자, 대품들이 상당히 많고요. 가격 착한 아이들 상당히 많습니다. 오늘 다육이 아지트에서 요 예쁜 보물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예쁜 아이들이 많죠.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배송해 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오늘 다육이 아지트에서 요 예쁜 아이들 한번 자, 찜해 보세요. 와, 여기에 자, 벤바디스부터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벤바디스 얼굴이요, 다글다글합니다. 요거 자, 벤바디스 자연 군생이에요. 자, 가격은 삼만 원인데요. 요렇게 이름표 빼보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앞쪽으로 자, 요렇게 꽉 껴 있어요. 요거. 자, 화분에 이렇게 식재되어 있는 아이인데 얼굴 좀 보세요. 얘네들이 나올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 비집고 나오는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예쁘네요. 요거. 아, 진짜 예쁘죠, 이거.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요거 자연 군생이에요. 가격이 삼만 원입니다. 자, 분채까지 요렇게 구매하셔도 돼요. 근데 요거 지금 실물 가격이거든요. 자, 삼만 원에 올려드릴게요. 자, 와, 요거 블랙 사바스. 자, 이만 육천 원이에요. 자, 대표님이 요거 블랙 사바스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자, 요거 어떻게 파냐고 하시는데 팔아야죠. 싸게 팔아야죠. 이거 지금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 자, 아까워하지 말고 막 팔으라고 했습니다. 제가 이만 육천 원에 요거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자, 대표님께서 요거 진짜로 아끼신대요. 빛감 너무 예쁘죠. 아주 보라보라한 게 생장점에 나오는 색감하고 이 뒷면에 앞면에 똑같이 생겼어요. 색감이 아주 환엽으로 통통하게 생겨가지고 매력이 여기 덕지덕지 붙은 아이 같습니다. 자, 요거 데려가세요. 이만 육천 원에 블랙 사바스. 자, 요거. 자, 루비스타 군생입니다. 만 삼천 원이에요. 자, 루비스타 군생 만 삼천 원. 아주 새빨갛게 물이 잘 들었죠. 자, 요렇게 얼굴 두수가 자, 삼도 있고 이도 있고. 자, 그래요. 자, 만 삼천 원입니다. 핑크 드래곤 봉황 금이에요. 자, 이 아이는 이만 이천 원입니다.
핑크 드래곤 봉황금. 자, 요거 십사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어요. 자, 요런 데 보면 자, 봉황처럼 생기기도 했어요. 자, 요 얼굴 두수는, 두수는 자, 세 개, 세 개, 육 두, 팔 두. 자, 요거 금기 보이시나요? 요런데 자, 금기 있어요. 헤르 미온노 군생이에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와, 나 진짜 색감 예쁘다. 요렇게 자, 삼 두인데요. 요거 군생이에요. 와, 색감이 완전 핑크핑크 예뻐요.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자, 화분은 제외입니다. 자, 화분까지 구매 가능합니다. 자, 유아이 실물 가격 이만 칠천 원입니다. 오랄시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칠천 원입니다. 자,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와, 셀 수가 없네요. 얼굴 두수. 자, 요거 사이즈로 재볼게요. 십칠 센티미터 됩니다. 오랄시 자연 군생 이만 칠천 원이에요. 어쿠 핑크 군생입니다. 만 육천 원이에요. 자, 만 육천 원. 여기도 아주 분을 뽀얗게 바르고 있고요. 아주 보랏빛으로 물이 잘 드는 어쿠 핑크. 자, 군생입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군생입니다. 요거 이만 원이에요. 군생이래요. 이거 이만 원짜리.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어마어마합니다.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자, 유아이 새빨개지는 아이인데요. 덴트라잼. 자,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인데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 세상에 얼굴 좀 보세요. 요거 화분에 옮겨 심으면 요거 진짜 새빨갛게 물 잘 들, 들어주거든요. 네, 요게 덴트라잼 군생인데 가격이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자, 얼굴 두수 많은 아이. 레티지아 철화. 자, 요거 이천 원 내려주셨어요. 만 이천 원입니다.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새빨개가지고. 자, 너무 예쁘게 생겼죠. 천탑 요거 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입니다. 자, 천탑 요거 이렇게 묵은 아이. 자, 보기 귀하죠. 얼마나 묵었는지. 자, 요렇게 새빨개졌어요. 사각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데, 자, 요거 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화분은 십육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이 레드 환타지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레드 환타지. 얼굴 두수는 사두고요. 이렇게 환엽으로 생겼어요. 잎장이 단단하고 피멍이 들면서 새빨개지는 레드 환타지. 자, 요렇게. 자, 십이 센티미터 풀분이 작습니다. 자, 이 아이 만 육천 원에 올려드려요. 춥수 자연 군생입니다. 자, 사두 군생이에요. 자, 만 원입니다. 자연 군생 사두. 자, 만 원. 이렇게. 요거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는 잎장이 상당히 통통하고, 자, 이렇게. 와, 완전 검붉은색으로 물이 들었어요. 자, 목대도 이렇게 목질화로 된 아이입니다. 적토마 철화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적토마 철화 이만 오천 원. 깨순이가 새빨개진 아이 같아요. 자, 요거 빨간 거 좀 보세요. 자, 노란 아이들하고 빨간 아이들하고 이렇게 잘 섞여 있는데요. 아주 깨알이 타닥타닥 붙어 있는 아이처럼 세상에 얼마나 오래 묵으면 이렇게 새빨개질까요? 요거 이만 오천 원이에요. 사이즈는 십팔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벨타나 군생입니다. 이만 육천 원이에요. 이만 육천 원. 얼굴 두수는 자, 육 도입니다. 자, 맑고 깨끗하게 생긴 벨타나 군생. 자, 이만 육천 원이에요. 자, 플로리디티 자연 군생입니다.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이에요. 와, 요거 자구 좀 보세요. 자구가 상당히 많죠. 아주 다글다글합니다. 와, 잎장 새빨갛게 물들어가지고요. 이거 너무 예쁘죠. 자, 요거 플로리디티 자연 군생. 자, 삼만 오천 원. 자, 요거 사이즈 재고 갈게요. 이거요, 이십 센티미터도 넘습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만 원입니다. 자, 둥근잎 비치 후리대. 자, 만 원이에요. 자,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데요. 요거는 자, 화분은 제외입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자, 매직잼 골드 자연 군생이에요. 요 아이 만 원입니다. 자, 만 원짜리 매직잼 골드. 자, 이렇게. 자, 자연 군생 얼굴 두수 이렇게 많고요. 사이즈 좋은 아이 만 원이면요, 진짜 가격 착합니다. 러우 자연 군생이에요. 만 원입니다. 자, 만 원. 자, 요 아이도 만 원이에요. 자, 만 원. 여기도 만 원. 실물 가격이에요. 새빨개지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노네반스 철화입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와우, 새빨간 것 좀 보세요. 자, 요런 데가 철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쌩얼이에요. 자, 뒤쪽으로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진짜 오래 다져진 아이입니다. 완전 새빨개졌어요, 이 아이. 네, 가격이 만 이천 원이래요. 자, 엘리엣 군생이에요. 자, 요거 이천 원 할인가 내려주셨어요. 만 육천 원. 자, 보라보라하게 물이 들었고요. 잎장 끝에 이렇게, 자, 피멍이, 자, 살짝살짝 들었어요. 얼굴 두수는 참 많죠. 자, 사 두, 삼 두, 자, 칠 두. 자, 둥근이 비치 후리대 군생이에요. 요거 만 팔천 원인데요. 둥근이 비치 후리대가 이렇게까지 물들기까지 진짜 오래 걸렸고요. 완전히 꽃으로 다져졌어요. 근데 이 아이가 만 팔천 원이에요. 요거 진짜 너무 예쁘죠. 완전 꽃이에요. 어쩜 이렇게 따글따글 묵어가지고 이렇게 예쁜 꽃을. 세상에 웬일이야. 얼굴 두수가 자, 오 두, 이 두, 자, 오 두, 이 두 그렇습니다. 자, 합이 몇 두예요? 자, 요거 만 팔천 원에 올려드려요. 둥근이 비치 후리대입니다. 레, 레드 와인 철화 이만 육천 원이에요. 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분이 작습니다. 자, 요거 십칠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네, 부케 군생입니다. 자, 요거 할인 또 이천 원 내려주셨어요. 부케. 와, 부케 다져진 거 좀 보세요. 자, 요렇게 다져졌네요. 자, 진짜 예쁘죠? 자, 오 두, 삼 두, 팔 두입니다. 빨갛게 물이 들어가지고요. 너무 예뻐요. 자, 부케 군생이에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알바비티 자연 군생이에요. 자, 묵은둥이 이만 사천 원입니다. 여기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요렇게 생겼어요. 요거, 자, 잎장 좀 보세요. 얼마나 떼글떼글한지. 와, 진짜 너무 매력 덩어리다, 요거. 세상에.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연 군생입니다. 요거 삼각형으로 생겨가지고요. 동글동글하게 생겨가지고 너무 예쁘게 생겼네요. 하나초 자연 군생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자, 여기도 보랏빛으로 피멍이 들었죠. 여기 분재하는 거 좀 보세요. 얼굴이 여기가 세 개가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세상에 너무 예쁘다. 자, 목대. 자, 목대 밑에 아가 달린 것 좀 보세요. 이렇게. 와, 진짜 예쁘죠. 요거 자연 군생이에요. 유아이 데려가세요. 이만 오천 원인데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아요. 십육 센티미터 됩니다. 와, 이거 아지트에, 자, 요거 미니 황비황 자연 군생인데요. 오만 팔천 원이에요. 자, 미니 황비황 이렇게 묵은 아이 보셨나요? 저는 처음 봤어요. 얼굴 두수가요 상당히 많고요. 짤막짤막 해갖고 요렇게 새빨갛게, 자, 물이 들었는데요. 자, 이렇게 화분에 식재가 되어 있는데 요건 화분은 제외고요. 요거 실물 가격이에요. 근데 이거, 자, 자연 군생인데 워낙에 사이즈가 크고, 자, 다글다글 무겁고요. 요거 와, 분갈이 하다 보면 요거 분리될 수 있어요. 자, 분리될 수 있는, 자, 요거 미니 황비황 자연 군생이에요. 오만 팔천 원. 요거, 요거 저기 마음에 드시는 분 대표님에게 요거 문의하셔가지고, 자, 여기서 할인 조금 해달라고 하세요. 진짜 너무 착한 가격이고요. 이것도 지금 착한 가격인데, 자, 요거 품고 싶으신 분들, 자, 요거 구매하세요. 자, 대표님이 여기서 조금 더 할인해 주시겠죠? 제 생각입니다. 자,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갈게요. 이렇게 보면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마제스티 팔두 군생이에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목대 이렇게. 자, 요거 팔두예요. 얼굴이 여기 두 개씩, 자, 이렇게 달렸어요. 자, 요거 물들면요 핑크색으로 진짜 예쁘게 물드는 아이예요. 자, 마제스티 아주 고급진 그런 예쁜 아이인데, 자, 목대도 이렇게 목질화가 된 아이 육만 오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수련입니다. 사두 자연 군생이에요. <gasps> 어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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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자, 제가 요거를 많이 보여드리고 싶어도요 저기까지 갈 길이 멀어요. 그래서 제가 좀 빨리빨리 가겠습니다. 예쁜 아이들이 너무 많은데, 자, 요거 한 번씩 더 이렇게 캡처 하셔가지고 한 번씩 보세요. 저기까지 가려면요 갈 길이 멀어요. 제가 조금 빨리 가겠습니다. 자, 사두 자연 군생이에요. 요거 삼만 사천 원입니다. 블루엘프 자연 군생이에요. 만 팔천 원이에요. 와, 예쁘죠? 얼굴 두수 상당히 많고요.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생겼어요. 차비 한몸이라고 합니다. 자, 차비 만 삼천 원이고요. 목대는 이렇게 생겼어요. 차비라고 합니다. 자, 샬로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만 원인데요. 요거, 와, 빨갛게 물드는 거 좀 보세요. 삼도 자연 군생인데 너무 예쁘죠. 자, 윤기가 반질반질합니다. 이렇게 매끈매끈해요.
와, 예뻐요. 자연 군생 이만 원에 올려드려요. 요거 수량 두 개 있어요. 와, 백야 삼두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백야. 와, 진짜 예쁘다 요거. 한스 봉황 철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와, 진짜 멋스럽다 요거. 빛감 좀 보세요. 요게 오렌지색, 노란색, 빨간색 아주 고루고루 다 합쳐진 아이인데요. 한스 봉황 철화 요 아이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요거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네요. 이렇게 생겼어요. 요거 사이즈 한번 재고 갈게요. 이렇게 하면 요거 십사 센티미터 됩니다. 라탐 삼두군생이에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도 가격 이천 원 내려주셨어요. 라탐 삼두 이만 이천 원. 자, 이렇게 십오 센티미터 사각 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환타 군생입니다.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얼굴 두수 상당히 많죠. 여기 잎장 하나에 얼굴이 세 개가 붙어 있어요. 자, 환타색으로 이렇게 물드는, 자, 환타 군생 십칠 센티미터 분이 이렇게 꽉 차 있어요. 자, 핑커벨 자연 군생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자, 만 오천 원짜리 얼굴 이렇게 많습니다. 자연 군생입니다. 요거 얼굴이 조금 쬐끔쬐끔 해가지고 진짜 예쁘게 생겼죠. 자, 아그네스 로즈 군생이에요. 만 원입니다. 자, 대표님이 지금 그 국민이들 군생들 와 중대품 하는 아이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자, 봄이 되면서 가격을 할인을 많이 해주시네요. 아그네스 로즈 한 몸 요거 만 원이에요. 파스텔 천화입니다. 자, 이 아이 이천 원 할인해 주셨어요. 만 이천 원입니다. 자, 파스텔 철화 만 이천 원. 자, 요 아르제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 이만 원입니다. 아우, 아르제 진짜 예쁘죠. 저도 이 아르제 참 좋아하는데요. 자, 요거 살짝 살짝 피멍이 들면서 물드는 아이입니다. 너무 예뻐요. 아르제의 또 특성인데요. 자, 진하게 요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면서 아주 작은 깨알 같은 그런 피멍이 드는 아이인데 너무 멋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 자, 색감 너무 예쁘죠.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아요. 이게 자연 군생이에요. 근데, 근데 이, 이게 지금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자, 사이즈 재고 갈게요. 자, 십구 센티미터 됩니다. 이 아이. 홍형 자연 군생이에요. 만 팔천 원입니다. 자, 만 팔천 원. 얼굴 좀 보세요. 진짜 많죠. 목대. 여기 밑에 아가들. 자, 요거요. 지금 봄 되면서 자, 요 아이 분갈이 해가지고 자, 요거 놓으면은 색감 더 빨리 물이 듭니다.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자, 블랙 캐시미어 철화 이만 사천 원. 여기도 십이 센티미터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홍매화. 자, 요거 철화에서 풀린 아이라고 합니다. 군생이고요. 삼만 원이에요. 자, 요거 요 아이들, 요 작은 아이들, 요 아이들이 다 철화에서 자, 생얼로 풀린 아이들이에요. 자, 생얼, 여기 철화에서 생얼로 풀리면 자, 요거 잎장들이 참 짤막하고 예쁘거든요. 근데 요거 빛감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죠. 수영 좀 봐요. 수영 완전히 멋스럽게 생겼네요. 요거.
백봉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 할인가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자, 이거 삼만 원짜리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백봉 자연 군생이에요. 자, 백봉이 이렇게 잘 다져졌네요. 진짜 예쁘죠? 잎장 전체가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퍼프 자연 군생입니다. 만 사천 원이에요. 자, 요거 퍼프 참 예뻐요. 이렇게. 자, 꽃다발처럼 생겼어요. 자, 노랗고 연두빛 하고 생긴 데다가, 자, 잎장 끝에 이렇게 빨갛게 라인을 그리니까 더 선명하고 예쁘게 생겼네요. 자, 요거는 진짜 꽃다발이에요. 너무 예쁘죠? 자, 가격도 저렴해요. 요거 만 사천 원이라고 합니다. 사이즈는 이십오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수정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자수정 자연 군생. 자연 군생이다. 얼굴 좀 봐. 와, 진짜 오래 키웠다 이거. 자, 요렇게 초코색으로, 자, 물이 잘 들었죠. 자, 점점 이 아이가 진해지면서, 자, 까망이로 변해갈 것 같아요. 아우, 예쁜 아이. 자수정 자연 군생 삼만 원인데 이 얼굴 좀 보세요. 셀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얼굴이 많은지. 자, 다육이 아지트에, 자, 국민이 군생들, 자, 요렇게 사이즈 예쁜 아이를, 자, 요거 삼만 원에, 자, 올려주셨어요. 자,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자수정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원입니다. 휴밀리스 자연 군생이에요. 삼만 사천 원입니다. 자, 위에서 내려다보는 모습이에요. 얼굴도 상당히 많죠. 사이즈도 좋고요. 요 엄마 몸에 얘네들 속에 이거 나오는 것 좀 보세요. 나올 자리가 없어요. 얼마나 많은 얼굴을 이렇게 달고 있는지 엄마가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자, 자연 군생입니다. 자, 이 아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이상 합니다. 휴밀리스 자연 군생이에요. 여기는 미니 아메치스예요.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 이천 원 할인해 주셨어요. 만 육천 원입니다. 자, 미니 아메치스. 자, 미니 아메치스가 돼서 더 동글동글하고 예쁘게 생겼네요. 세상에. 핑크 알사탕처럼 생겼네. <laughs> 자, 목대 좀 보세요. 자, 요거는요, 작품 같아요. 작품. 이 목대 작품 같아요. 너무 예쁘게 생겼어요. 자, 할인가 또 이천 원 내려주셨어요. 만 육천 원에 미니 아메치스 군생이에요. 자, 파랑색 군생이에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들이에요. 자, 요렇게 사 두, 이 두, 자, 육 두 한 몸이에요. 분 뽀얗게 바르고 있어요. 진짜 오래된 아이입니다. 이 아이. 파랑색 군생입니다. 핑크 플로라 자연 군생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핑크 플로라 요거 빨갛게 물든 거 좀 보세요. 완전 빨개요. 자, 소방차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와, 짤막짤막하고 새빨갛게 물든 핑크 플로라 자연 군생이에요. 만 오천 원입니다.
와, 일본 라즈아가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일본 라즈아가 자연 군생. 자, 아지트에 요 라즈아가가 지난번 영상에 요 올렸었죠. 또 다른 아이들도 이렇게 몇 가지 올렸었는데요. 그 아이들이 판매가 다 되고, 자, 라즈아가를 계속 찾으신대요. 근데 오늘 요 라즈아가 묵은 아이 대표님 키우시는 그 아이인데, 자, 요거 올려주셨네요. 이만 오천 원에 할인가 아주 착한 가격이에요. 이거 삼만 원 해야 되는데 이만 오천 원에, 자, 요거 라즈아가 찾으신 분들 요거 많으셨대요. 자, 요거 자, 하나 올려드릴게요. 아우, 아쉽네요. 요거 하나 있는 게. 자, 이만 오천 원에 아주 싸게 드려요. 라조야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원입니다. 십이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인데요. 얼굴이 상당히 많아요. 얼마나 단단한지 모르겠어요. 이거. 와, 돌덩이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자, 자연 군생이에요. 이만 원에 올려드려요. 자, 여기 있는 아이는 크로키아 군생이에요. 자, 이만 원인데요. 요거 진짜 예쁘죠. 요렇게. 자, 꽃대도 많이 물고 있고요. 생김새가 꼭 장미꽃처럼 생겼네요. 자, 요거 얼굴. 자, 분재하면서 얼굴 옆에 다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들. 자, 요런 데도 이렇게 다 달고 있어요. 자, 요거 군생이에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여기는 캐시타 자연 군생이에요. 만 육천 원이에요. 요거 십칠 센티미터 화분에 심어져 있는 캐시타 자연 군생 만 육천 원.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자, 줄리아 철화 만 육천 원이에요. 자, 수형은 요렇게 생겼고요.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예쁘죠? 페리도트 군생이에요. 자, 페리도트 군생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고요. 여기 속에 아가들 나오는 거 좀 보세요. 아주 바글바글 나오네요. 자, 이 아이들 다 이렇게 나오면 여기가 다 이렇게 메꿔질 것 같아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아이. 자, 페리도트 군생 만 원입니다. 자, 파이브스타 군생이에요. 이만 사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오두 군생이에요. 자, 화분은 제외입니다. 실물 가격이에요. 자, 요렇게 화분에 요렇게 해서 심어 놓으면, 자, 요거 보시는 분들이 이것까지 이렇게 같이 가격인지 아시고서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자, 요거는 실물 가격이에요. 자, 이만 사천 원입니다. 춥스철화 구천 원이에요. 자, 새빨갛게 물드는 춥스철화. 자, 수형이 참 예쁘게 생겼는데요. 이렇게. 요거요, 새빨개지는 아이예요. 와, 이 아이는 코믹동금 자연군생이래요. 코믹동금 자연군생. 자, 이 아이는 칠천 원입니다. 자, 기본 포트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이런데 아가들이 다 붙어 있네요. 자, 이 아이는 아주 보라보라하게 물이 잘 들었는데요. 잎장이 짤막하고 참 귀엽게 생겼어요. 자, 분도 뽀얗게 바르고 있는, 자, 코믹 동금 자연 군생이에요. 이 아이들은 칠천 원에 올려드려요. 와, 복숭아 미인입니다. 자, 할인 이천 원 해주셨어요. 자, 요거 만 원에 올려드려요. 복숭아 미인입니다. 아가 있고 목대가 요렇게 올라와서 수형 요렇게 하나 있는 아이가 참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은 깊은 분에 심어놓으면 참 멋스럽고 예쁜 아이입니다. 복숭아 미인이에요. 할인가 만 원에 올려드려요.
을려심 철화입니다. 만 원입니다. 자, 빛감이 너무 예쁘죠? 아유, 오렌지색으로 너무 예쁘게 물이 들었어요. 자, 이 아이 만 원에 올려드리고요. 와, 여기 있는 아이는 자, 드로잉 군생이에요. 삼만 오천 원입니다. 요거 깨끗한 그런 살구색으로 물이 들었는데요. 너무 예쁘죠? 십오 센티미터 풀분에 심어져 있는 아이예요. 자, 사이즈는 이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얼굴 두수는 자, 삼 두입니다. 여기는 플라밍고 군생이에요. 사두 군생입니다. 이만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생겼어요. 사두. 자, 잎장은 환엽으로 생겼고요. 자, 피멍이 들면서 이렇게 물이 잘 들었어요. 자, 통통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플라밍고 군생이에요. 사두 군생 이만 사천 원에 올려드려요. 와, 라울입니다. 자, 요거 보톡스 라울처럼 아주 동글동글하게 생겼어요. 잎장이 짤막하고 통통하게 생긴 자, 라울. 요거 자연 군생인데요. 이만 오천 원이래요. 진짜 이거 이쁘다. 이만 오천 원짜리. 자, 자연 군생 라울이 이렇게 생겼어요. 자, 적심 라울은 또 적심 자국이 있지만 얘네들은 자연 군생이래요. 근데 이만 오천 원인데 얼굴 두수가 상당히 많습니다. 와, 얘네들은 다 보톡스 맞은 애들 같아요. 짤막하고 통통해가지고 자, 매력 덩어리들입니다. 자, 다육이의 대장이에요. 얘가. 다육이 하면 라울이 제일 먼저 떠오르는 아이죠. 자구도 잘 달아주고 자, 목대도 이렇게 스스로 잘 만들고 아주 기특한 아이가 라울인데요. 자, 요거 자연 군생짜리 이만 오천 원인데요. 세상에 이거 얼른 데려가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십사 센티미터 이상 하는 아이예요. 자, 요쪽으로 가겠습니다. 자, 드보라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만 사천 원이에요. 드보라. 자, 요거 목대 좀 보세요. 자, 목대 두 개 올라오고 속에 이렇게 아가 나오고 있는데, 자, 통통하고 윤기가 반질반질하네요. 이 아이는. 자, 가격은 만 사천 원이에요. 이렇게 깊은 분에 심어져 있는데 아주 멋스러움 그 자체입니다. 와, 요렇게 해서 다육이 아지트의 자연 군생, 자, 중대품 하는 아이들을 이렇게 영상에 담았는데요. 제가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보면서 또 가격을 보니까 정말 저렴하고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아요. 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 다육이 사지 말아야지, 사지 말아야지 몇 번씩 다짐하면서도 또 예쁜 아이들이 있으면 또 이 아이들 또 사고 또 사고 하잖아요. 진짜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예쁜 아이들이 상당히 많고요. 오늘 다육이 아지트의 가격 착한 아이들, 수형 예쁘고 색감 예쁜 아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 오늘 자, 긴 시간 동안 다육이 아지트의 예쁜 아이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택배는 삼만 원부터 배송해 드릴게요. 오만 원 이상은 무료 배송입니다. 자, 오늘 제가 자, 이 아이가 눈에 쏙 들어옵니다. 미니 황비황 자연 군생이에요. 자, 이 아이 오만 팔천 원입니다. 아우, 진짜 예뻐요. 자, 요렇게 해서 다육이 아지트의 자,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 긴 시간 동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